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지 여기서 알 수 있죠? 이방 나라들이 지금 예루살렘을 침략한 거예요. 그래서 성전 안에까지 들어와서 성전을 전부 다 파기하고 또 빼앗아가고 회파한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가지고서 돌무더기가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을 지금 겪고 있는 거죠. 마치 우리나라로 표현하면은 6.25 전쟁이 생겨가지고서 정말로 서울이 완전히 잿더미가 되어진 것처럼 지금 이 예루살렘이 이와 같이 기가 막힌 일이 되어진 거예요. 근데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 이 이스라엘의 중심은 예루살렘이에요. 그리고 예루살렘의 중심은 성전이에요. 그리고 이 성전은 세계 유일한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처소가 곧 예루살렘 성전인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선택받았다고 하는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성전을 세우게 했고 또 그곳에서 예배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이 무너졌다 혹은 성전이 더럽혀졌다, 이것은 치욕이기도 하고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일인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이 지금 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럴 리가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성전이 무너질 리가 없는데, 이 성전이 무너진 것은 곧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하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 혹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버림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데, 이럴 수가 없다, 이럴 리가 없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또 2절에 보니까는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랬어요. 주의 종들? 주의 종들이 죽은 거예요. 살해당한 거죠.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며. 여기에서 시신 처리 방법이 그냥 그 들판이나 혹은 산언덕에다가 방치시켜 놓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디 나무에다가 매달아 놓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공중의 새가 먹을 수 있도록, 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을 지금 이 이스라엘의 주의 종들이 이런 일을 지금 겪고 있는 거예요. 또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에 짐승에게 주며, 성도들, 곧 일반 백성들의 그 시체는 짐승의 밥이 되게부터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그러니까는 결국 이 상황은 어떤 모습이에요? 지금 시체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아가지고서 그냥 널브러져 있고, 그리고 짐승의 밥이 되게 하고 새의 밥이 되게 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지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3절에 보니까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렀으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렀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그 피가 물이 흐르는 것처럼, 강이 흐르는 것처럼 예루살렘 사방으로 다 흘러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들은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시체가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는데 이 시체들을 매장하는 자도 없다는 거예요. 왜? 다 죽었으니까. 오늘 그리고 또 4절에 보니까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이웃에게는 비방거리가 됐어요. 조롱거리가 됐어요. 야, 저들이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하나님이 없는 거야? 아니면 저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거꾸로 하나님이 저 백성들을 저렇게 망하게 하는 거야? 하면서 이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하나님에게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 입장에서는 아예 그 근본부터 전부 다 흔들어 놓게 되어진 거죠. 기가 막힌 일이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것이 누구의 문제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문제예요. 오늘 하나님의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백성들이 겪고 있는 문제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은 이러한 기가 막힌 일을 겪을 때가 있죠. 도대체 이럴 리가 없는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망하게 할 수가 있어? 혹은 내가 이렇게 병들게 할 수 있어? 혹은 내가 이렇게 죽게 할 수 있어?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겪을 수가 있죠. 그러면은 그 일이 그냥 단순하게 어떤 일 혹은 어떤 병 이것이 아니라 그것이 내 삶의 뿌리채 흔들어 놓는 경우도 있고, 내가 믿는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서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혹은 하나님이 조롱거리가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기가 막힌 일이에요. 오늘 이런 일을 시편 기자가 직접 겪고 있는 거예요. 이때에 뭐 하고 있어요? 거기 1절 첫 마디에 하나님이여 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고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그런 의미에서 모든 삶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좋을 때만 찾는 것도 아니고 또 나쁠 때만 찾는 것도 아니에요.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구해야 될 뿐이고 찾아야 될 뿐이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 기도해야 될 그러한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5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건 무슨 소리예요? 지금 이러한 기가 막힌 일을 겪고 있는 이 일이 누가 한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죠. 오늘 이 백성들은 그것을 알고 있고 또 그것을 믿고 있어요. 세상에 이방 나라들이 쳐들어왔지만은 그 이방 나라들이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방 나라들이 이렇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고 이것이 시편 기자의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알죠. 다른 사람들은 모르고 다른 누구는 몰라도 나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 나에게 벌어지고 있는 이 일들이 누가 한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하고 있어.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는 복을 주기도 하고 어느 때는 하나님이 나를 혼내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고 있어 라고 하는 것을 이 기자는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는 알아요. 다른 누구는 몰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하셔서 때에 따라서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기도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하나님이 나를 책망하기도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그래서 어느 때까지입니까? 영원히 노하시겠습니까? 주님의 질투가 불붙듯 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지금 하나님의 노여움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6절에 가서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하나님, 그 진노, 그 하나님의 그 진노를 우리에게 쏟지 마시고 저 이방 나라들에게, 더 정말로 주님을 알지 못하는 민족들에게 쏟아부어 주세요. 그러면서 이 진노를 피하고자 하고, 그리고 이 진노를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방 나라들에게 환난을 당하고 있고 심한 고초를 겪고 있으니까 그들에게 쏟아주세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또 7절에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야곱이 이스라엘이죠. 지금 이 이스라엘을 삼켰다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거처를 이와 같이 황폐하게 만들었고 하나님이 계시는 이 성전을 이와 같이 황폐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8절에 가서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그 죄를 기억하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특별히 조상들의 죄악 기억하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속히 영접하소서. 이 영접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를 내치지 말고 받아주세요. 하나님 품에 안아주시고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지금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9절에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해요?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구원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도우시며 건지시며 사하소서라고 나와 있죠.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건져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 이 백성들은 알고 있어요. 지금 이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이러한 놀이에 기가 막힌 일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은 오늘 우리의 죄 때문이다. 그리고 이 죄가 이제 하나님 앞에 징계가 되어가지고서 오늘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이 기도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내가 받아야 될 교훈인지 아니면 내가 지은 죄로 인한 하나님의 책망인지 이걸 잘 분별을 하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얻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것이 운이 없어 아니면은 누구 때문이야 이런 탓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깨우쳐 주시는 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길로 나가는 은혜의 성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육신은 회폐가 돼도 영은 날로 새로워지는 그러한 은혜의 길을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10절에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리이까. 주의 종들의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지금 하나님이 이제는 그야말로 그 원수를 갚아달라고 기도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져요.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리이까. 야, 니네 하나님 어디 있어? 하나님이 있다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지. 봐봐, 오늘 이 백성들 너희들이 이와 같이 망하게 되었는데 다 죽는데 하나님은 있긴 어디 있어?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까지 들먹거리고 있는 거죠. 이 기가 막힌 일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복수를 이방 나라들에게 보여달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11절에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하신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갇혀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죽이기로 작정되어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오늘 그러면서 갇힌 자는 탄식하고 있고 죽이기로 정해진 자는 이제 크신 능력으로 보존하소서. 이 보존이라는 뭐예요? 살려주세요. 죽지 않게 살려주세요 라고 하는 얘기죠. 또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을 겪었으면 지금 이 시편 기자의 이 기도의 내용이, 이 시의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이 갚아달라고, 하나님이 보복해달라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져요. 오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 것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는 믿음의 모습이 이 시편에 담겨 있음을 보게 되어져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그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원하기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기가 막힌 일들이 펼쳐졌는데 이때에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구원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무너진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또한 빼앗겼던 것들이 다시 한번 되찾아오고 그리고 모든 원수는 하나님께서 친히 갚아서 오늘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샘 베풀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13절에 보니까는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비참한 상황에 빠져 있지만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목장의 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고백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져요. 그렇죠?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환난을 당하고 어떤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우리는 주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주님께서 회복시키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는 것이 오늘 주의 백성이라고 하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어떤 일을 만나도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기 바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셔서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주님 앞에 이제 감사하며 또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오늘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